예, 추희자두 피자두입니다. 반응이 없어가지고 이제 글 안 올리려고요. <laughs> 이게 구독은 뭐 그거는 취향이니까 상관없는데 이게 뭐 반응이 없어요. 좋아요도 없고 댓글도 없고 재미가 없어가지고 글 안 올리려고요 이제. <laughs> 보시면은 댓글도 좀 달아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해주세요. 영상 잘 보시고요. 꽃길만 걷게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를 들어 생방송 같은 경우도 시 원작자가 저희 국악 보컬이신 지우진 님이 노래를 불렀을 때 우시는 걸 보면서 막 객석에서 굉장히 많이 우시는 곡이에요.
어,
그런 거 보면은 정말 막 그렇게 우시는 거 보면은
묶는 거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제가 장비가 없어가지고 사다리에다 걸쳐서 놓고 하고 있어가지고 조금 초점하고 안 맞을 수 있는데 그냥 참고만 하세요.
이런 것들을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
요거는 양말끈, 양말목이라고 그래요.
저희
이거는 뭐 한 이만큼 봉다리에 2,000원, 3,000원 정도밖에 아닙니다. 뭐 개당 단가가 뭐 1원, 0.05원? 그죠? 정말 싸죠? 그러고 한 2년 정도 갑니다. 그래가지고 양말목, 양말끈이라 해요. 농자재 가셔가지고 혹시나 농사를 처음 지시는 분들 뭐 그런 분들은, 농사 하시는 분들은 뭐 양말목, 양말끈 하면 바로 하시는데, 그래 참고하시고 거기서 한번 구하시면 됩니다. 얼마 안 합니다. 요거를 갖다가 기존에는 보통 보면은 나무가 있으면은
연정국악원에서 비록 좌석수 제한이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홀쳐가지고 나무를 여기다 넣고 집어넣고 묶어요.
진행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뜨거운 관심 부탁드려요.
예를 들면은, 그죠? 나무가 이렇게 있으면은
말씀을 기대서라는
한 번, 두 번 해가지고 쭉 밉니다. 보통 이런 식으로 묶어놔요. 근데 이게 문제점이 뭐냐면은 바람이 불고 그러면은 일반 재배에서는 상관이 없어요. 약간 옆으로 가 있거나 개장형에서는 이쪽으로 가 있거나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바람에 따라가 좀 움직여도 어차피 여기서 열리는 건데, 이 수형 재배에서는 여기에 딱 있고 여기에 딱 있고 여기에 딱 있고 이렇게 간격별로 묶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두 개가 가버리면 태풍이 와가지고 쭉 밀려버리면 세 가지가 여기 와 있어요. 여기는 이만큼 떨어져 있고, 그럼 또 하나씩 다시 밀어야 되고, 다시 간격 잡아놓으면 또 태풍 불고 바람 불면 또 일로 다 물려가 있고 일로 다 물려가 있고. 그래서 보통 이제 양말끈을 묶을 때는 이렇게 묶으시는데, 요렇게 묶으시지 마시고 이제 제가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걸 일단 나무 내려놓고, 칼을 휴대하기 좋으신데 하나 들르셔가지고 자르세요. 이걸. 예. 오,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예. 자르십시오. 자르시고, 자, 요렇게 한번 묶으시고, 요렇게 해가지고 요 속으로 들어갑니다. 요렇게. 요거는 바른 매듭이라고 합니다. 바른 매듭. 요렇게 쭉 위아래로 당겨주세요. 이거는 인터넷 한번 찾아보세요. 바른 매듭이라고 그래요. 바른 매듭. 매듭법 종류에. 굳이 그냥 묶어도 되는데 이게 좀 더 강하게 묶이기 때문에, 자, 하나를 자르시고 하나를 걸고 이렇게 걸어서 들으시고 뒤쪽으로 넘어갔죠. 다시 일로 올라와서 요 사이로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뭐 생긴 거는 이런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쫙 당기시면은 이렇게 되겠지, 그죠? 그래도 왔다 갔다 합니다. 얘는 그래도 왔다 갔다 해요. 저는 지금 이거 가로 수형끈을 갖다가 조금 뭐라 그러지? 이게 1mm? 1.2mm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게 더 두꺼운 거 요즘에는 전선으로 PP로 된 것도 있고 안에 또 그런 것도 많은데 너무 비쌉니다. 제가 여기 수형줄을 다 늘리다 보니까 지금 뭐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늘리고 막 그러다 보니까 그걸로 감당이 안 됩니다. 비용이. 하나 가득에 뭐 4만원, 6만원 뭐 그렇게 하는데 1000m 들어있는데 도저히 감당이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최대한 다 가는 걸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상처도 좀 날 수도 있고 하긴 한데 요걸로 써도 괜찮은 것 같아요. 좀 얇은 걸로 썼습니다. 요거는 같은 크기라고 치면은 그거는 한 3mm 정도 되는 거는 한 800m, 600m 감겨 있다고 하면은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한 1600m 감겨 있어요. 그래서 저는 뭐 이렇게 써도 될 것 같다라고 해가지고 어디 뭐 다른 데는 다 3mm 이상 썼는데 저는 한 1.1mm 정도? 1.2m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좀 더 두꺼우면 두꺼우면 좋을 텐데 그렇지 못했고, 아무튼 얇기 때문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이렇게 묶어놔도. 그래서 자, 이렇게 묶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하나, 둘, 둘. 이쪽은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돼요. 왜냐면 이렇게 당겨버리면 이쪽이 감겨버리기 때문에 당기지는 마시고 이쪽을 잡고 다시 얘기하지만 하나, 둘 하시고 조금 탱탱하게 잡아당겨서 여기서 이렇게 한번 묶어주세요. 이렇게 그냥 너무 세게 당기면 또 양말끈이 이게 한 겹이기 때문에 끊어지니까 한 요렇게 가지고 그냥 이런 매듭을 이렇게 져주시기 바랍니다. 그러시면은 움직여요. 움직이는데 가지를 묶고 이렇게 상태에서 가지를 이렇게 묶습니다. 이렇게 잡아 당겨 가지고 이렇게 매듭을 져서 이렇게 매듭을 지죠. 그 다음에 뭐라 그러지 이거를? 그냥 올이 풀릴 수 있게 한쪽만 묶어주세요. 한쪽만, 한쪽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러면은 이게 어지간한 강풍에는 좌우로 잘 안 움직입니다. 이게 요 안에도 있고 요 안에도 남아있을 뿐더러 이게 잘 안 움직여요. 그리고 요게 간격은 또 있어야 돼요. 구멍의 간격은. 왜냐면 이게 한 해면은 한 내년에는 새끼손가락보다 더 굵어지고 그 다음에는 이 엄지손보다 더 굵어지기 때문에 한 두 해 정도는 유격이 있을 정도 크기 정도 요렇게 좀 해주시면 좋고, 이렇게 묶어놓으면 좋은 게 뭐냐면은 일단 단가가 쌉니다. 단가가. 제가 알기로는 여기에 이렇게 걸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고리가 있어요. 그 고리 하나가 150원에서 200원인가 정도를 해요. 근데 이 밭에 쓰려고 하면 2만 개, 3만 개 써야 되는데 막 300만원, 200만원인데 그렇게 해가지고 저는 못 쓰겠어요. 그래가지고 요런 걸 생각을 했고, 요거는 뭐 어디 나온 방법은 아니고 제가 작년에는 이렇게 묶고 근데 그 작년에는 또 저렇게 묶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 방법이 가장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했다가 잘못 묶었다, 아니면은 얘가 좀 두꺼워졌다, 그럼 얘를 당겨가지고 풀으세요. 그죠? 다시 넓어졌죠? 그럼 다시 묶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조금 더 넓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냥 뭐 여기서 그냥 반매듭, 그냥 신발끈 묶듯이 이렇게 매듭 이렇게 해놓으시면은 더 넓어졌죠? 이 정도 구멍이 크기가 됩니다. 요거보다 더 커지게 아마 시설 재배에서 주지가 요거보다 더 커지면 갱신을 하든지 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요거보다 더 커질 이유는 없고, 이 친구는 그냥 이렇게 달아놓으면은 여기에 막 나무가 이렇게 매달려 가지고 막 힘을 받는 게 아니고 그냥 좌우로만 못 가게 하는 기능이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지금 작년 거도 괜찮고 재작년에 묶어놓은 것도 현재까지 괜찮아요. 그래 풀러가지고 그냥 그 자리에서 다시 쓰시면 됩니다. 혹시나 아쉬우면 또 옆에다가 하나를 또 하나 이렇게 또 만들어 가지고 쭉 당기고 하나 둘 하시고 묶으시면 되고, 이거보다 더 세게 고정을 해야 된다 그러시면은 이렇게 바른 매듭 한 이후에 하나 둘 감으시고 이쪽으로 또 반대로 두 번을 감으세요. 하나 둘, 둘 하고 조금 이렇게 줄을 서로 이렇게 감을 수 있도록 이렇게 모아서 여기서 매듭을 하십시오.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묶어 놓고 가지를 잡아다가 여기서 이렇게 매듭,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반매듭이라고 하나요? 그냥 풀 수 있도록 요 사이에 어느 정도 공간을 있게. 팁이 되실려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어지간한 자리에서는 잘 안 움직입니다. 태풍이 오더라도. 왜냐면 여기도 묶고 요 위에도 묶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아래로 아까 좀처럼 이렇게 아래로 힘받는 부분이 아니고 그냥 좌우로만 못 움직이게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상처도 안 남고 또 뭐 작업하기도 편하고, 그래서 처음 묶기가 조금 불편하긴 한데 또 많이 묶어야 되고 하는데 일단 비용 면에서 너무 좋고 고정하는 거에서 너무 좋고 나무에 상처 안 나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한번 이렇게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이거 뭐 좀 도움이 됐으면 해가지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돌 고정을 시켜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고, 혹시나 이쪽으로 좀 이쪽에 있는 나무를 갖다가 일로 엄청 당겨 가지고 이렇게 쫙 당겨 가지고 이게 이렇게 아예 안 왔으면 한다. 당겨 오잖아요. 그죠? 힘을 줘가지고 이렇게 막 나무를 이렇게라도 잡아 당기고 싶은데 하면 이렇게 당겨 오지 않습니까? 그지? 그죠? 그러시면은 어떤 방법이 있냐면은 이쪽으로 당겨야 된다 그러면 여기다 하나를 더 묶으세요. 얘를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당기셔가지고 하나 둘, 뭐 이쪽으로도 하나 둘 해가지고 좀 이렇게 휘감을 수 있도록 줄에 밀착될 수 있도록 당겨가지고 이렇게 하나 묶어 놓으십시오. 하나를 더 여기다 하나를 더 묶어 놓고 뒤에다가 하나 묶어 놓으면 이걸로 당기시기 바래요. 그러시면은 이 두 개가 꽉 밀려 있어 가지고 이게 어지간한 힘으로는 안 딸려갑니다. 혹시나 힘을 더 받으려면 세 개를 갖다 이렇게 묶으신 다음에 맨 뒤에 걸로 이쪽 방향이라고 하면은 이 뒤에 거 갖다 묶으시든지 이쪽 방향이라고 하면 이쪽 거 갖다 묶으시든지 해가지고 한 두 개만 이렇게 같이 써가지고 묶어버리시면은 어지간한 술에서는 밀려가지 않습니다. 팁 되셨겠죠, 그죠? 돈 많이 아끼셨어요. 요거를 갖다가 제 물품을 구하고 찾고 인터넷 찾아봐도 지금 토마토하고 요런 작물, 수박 뭐 요런 집게 같은 거 있는데 여기에 묶을 수 있는 그런 저거가 없어요. 비용도 비싸고. 지금도 이것도 보시면은 이렇게 묶어놨죠. 지금 저쪽으로 가고 있는 걸 갖다가 억지로 이쪽으로 잡아당겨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팽팽하거든요. 이 친구도 지금 이쪽으로 가 있는 걸 갖다가 이렇게 묶어놔 가지고 이쪽에 있는 거고. 예.
이런 식으로 줄에는 이렇게 묶으시면 되고, 그죠? 예. 이런 식으로 지금 다 묶어가지고 제자리에 고정을 했고, 좌우로는 어지간하면 잘 안 움직입니다. 그리고 요 위에 끈 있죠? 요 위에 끈. 요것도 특별한 건 아닌데 요것도 한번 묶는 거 다시 한번 영상으로 한번 올릴게요. 예, 감사합니다.